입사하면 회사를 위해선 어디까지 해줄 수 있어요?
아, 어디까지가 무슨 말씀이신지.
심은주 씨 남자친구는 있어요?
아니요.
마지막으로 연애한 건 언제예요? 결혼 생각은 없고?
아, 갑자기 결혼 얘기는 왜?
아, 은주 씨 나이 정도 되면 보통은 결혼이다, 임신이다. 일은 뒷전인 경우가 너무 많아서.
그게 저는
요즘은 제 사진이랑 실물이 달라?
나이가 많아. 얘를 뽑자니까. 아, 얘가 일을 훨씬 좋잖아.
에이, 깼다, 깼어.
봐봐.
글쎄.
아이.
나중엔 나와서 춤이라도 춰보라고 하겠더라. 더러워서 진짜.
일부러 압박 면접 한 거 아니야?
그놈의 압박 면접, 압박 면접. 그 말 만든 새끼부터 찾아서 압박시켜야 돼. 나한테 애정으로 압박하는 우리 엄마 압박이나 내가 받아주지. 내가 대체 생파 천 번을 지들 압박을 왜 받아줘야 되냐고. 아니 면접이 대체 언제부터 그냥 압박하는 자리가 된 건데. 안 그러냐?
아 그래, 뭐 그딴 회사가 다 있냐? 야, 안 가기 잘했다.
몰라 진짜. 다시 맘 잡고 일 좀 해볼까 했는데 회사 다니고 싶은 마음이 뚝 떨어졌어.
에이, 뭐 다음에도 또 그러겠냐. 너무 또 그러지 말고.
무슨 일 있나?
민석아, 클라이언트 다 오셨다. 피팅, 어?
어.
자, 가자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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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가자.
아, 왜 안 받아? 은주야, 안에 있는 거 다 알아. 문 좀 열어보지. 아, 진짜. 전화 왜 씻고 톡은 왜 다 일십하는데?
은주야, 뭐하냐?
뭐가 뭐? 머리 감았잖아.
아, 거기서 머리를 왜 감는데?
아니, 세면대 아직 못 고쳤거든.
아, 세면대가 그러면 샤워기 있잖아, 샤워기.
아, 심란해. 우리 세면대가 죽은 자리잖아. 들어가 있으면 마음이 고달퍼. 어, 보다시피 아직 수습도 하지 못한 상태다.
아니, 그럼 빨리 고치든가, 뭐 먼저 치우기라도 하든가.
민석구, 꼭 그래야 될 필요가 있나?
여기 또 있어. 아, 진짜.
인사들 나눠. 저쪽은 내 반려곰팡이들.
왜 아주 이름도 붙이지?
팡팡아, 음, 잘 있었어요? 어, 그랬어? 어휴, 예뻐. 어, 그랬어.
로댕이세요? 혼자 뭘 그렇게 생각을 해?
은주야,
왜?
너 진짜 이러면 안 돼.
뭘?
너 진짜 이러면 큰일 나.
<laughs> 아니, 무슨 큰일이나.
심은주, 너 신경 좀 쓰면서 살아. 네가 한두 살 먹은 애도 아니고.
본인이 이제 어린 나이 아닌 건 알죠?
언제까지 이러고 쉴 건데? 너 앞으로 계획도 좀 세워야 될 거 아니야.
은주 씨는 뭘 하고 싶은 건데요? 고민은 좀 해봤어요?
너 원래 안 이랬잖아.
압박 면접.
응?
서민석, 너도 나 압박 면접하냐?
그게 무슨 말이야?
나도 다 알아. 그래서 내 딴에는 외주도 뛰는 거고 면접도 보는 거고. 네 눈엔 내가 어떻게 보이는지 모르겠지만 나 나름 해. 이것저것. 하루는 마음 먹고 열심히도 살아보고 또 하루는 아무것도 안 남는 열심히가 싫어서 그냥도 보내. 요즘 난 그래. 그니까 너무 뭐라고만 하지 마라. 나 쭈그러들다 없어지겠다.
그래, 알았다.
그래도 청소는 좀 하자. 찾았다. 은주야, 일로 와봐.
응?
여기 있다. 여기. 백 원짜리 크기 곰팡이면 그 안에 든 포자수가 수억 개라잖아.
와, 그럼 우리 집에 생명체가 몇 억 개나 살고 있었구나?
감탄할 때냐, 다 죽게 생겼는데. 걔들이 네 방을 떠다니다가 네 몸속에 딱 들어가지. 과민성 폐렴, 비염, 아토피, 뭐 온갖 병이란 병은 다 일으켜. 그리고 너 요즘 무기력하고 우울한 것도 걔들 독소 때문일 수도 있어.
진짜? 그럴 수가 있어?
응? 진짜 그럴 수가 있어. 어, 안 돼. 마스크. 가자.
어, 냄새.
어, 안 돼.
왜?
십 분 정도 방치해야 이 묵은 곰팡이가 빠져. 그러니까 너도 이걸로 뿌려봐.
아,
야. 어. 많이 뿌려야 돼.
알았어. 아, 힘들어. 이거 그냥 열어서 볼까? 어우, 야.
밀어. 빨리.
아!
더 세게. 아, 그리고 닦아.
오!
어때?
오, 닦인다.
너 힘들어서 닦아봐.
거라는 기대
아, 우리 집도 아닌데. 아, 이렇게 고생을 해야 돼.
고맙다.
어.
고맙다.
알았어, 빨리 해봐. 그치?
오.
야.
시작해볼까?
포근한 품과 여유로운 미소로 날
어때?
아주 좋아.
숨쉬게 해줘.
고생했다.
조금 더 이대로 마치 우리 집처럼 편안한 느낌 at home.
그러면서 기분 좋냐?
그래, 좋다.
그러니까 좀 치우고 살아. 심란할수록. 관리 잘해라. 너네 집은 습해서 관리 안 하면 또 금방 생겨.
저녁 먹을래?
응?
지난번에 사기로 한 밥 아직 안 샀잖아.
그래? 대신 내가 먹고 싶은 거 먹어도 되지?
뭔데?
따라와.
민석구, 메뉴 선택 아주 훌륭했어.
응.
어?
그치? 맛있겠다. 그만 좀 하고 좀 먹어라.
응. 프렌치는 무슨.
뭔데? 뭐 봐?
아니야. 먹자.
진짜 맛있다.
아, 대박, 대박.